자, 2022년 6월 문제고요. 공통 22번 완전 킬러 문제고 진짜 어려웠죠, 이 문제도. 되게 골 때렸어. 이게 뭐야 도대체, 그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이거는 뭐 그냥 그럴듯해 보이는데 0보다 작을 때 얘를 그거하라 그러고 볼게요. 최고차항이 이거의 함수고 저기 1인 2차 함수고 그러니까 뭐 대충 느낌은 이런 거야, 그죠? 얘는 x-알파, x-베타, 그죠? 뭐 인수분해가 됐을 거라고 치고, 자, 그다음 뭐 얘는 평행이동이고, 그죠? 그리고 연속이라고 줬고요. 이 조건도 중요해요. 그래서 G4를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그죠? 극한값. 이 값이 존재하지 않는 값이 얘래. 얘뿐이래. 뿐이란 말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한글. 나머지 다 존재한다는 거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일단 극한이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일단 유리화뿐이 없어요. 그죠? 뭐 유리화를 시키면 냅다 뭐 유리화를 시켜야 돼. 루트 gx의 절대값인 거 플러스 뭐 gt. 얘들아, 이 gt는 함수가 아니에요. 그냥 숫자야. go 이런 거예요. 함수 생각하면 안 돼. 자, 이거의 제곱 플러스 절대값 gt 이렇게 됐고요. 위에는 이거의 제곱에서 이거의 제곱 빼니까 절대값 gx만 남죠. 맞아요? 근데 x가 마이너스 3으로 보낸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해당하고요. 그럼 gx는 그냥 이렇게 써도 돼. 이거 지우고요. Gx는 그냥 저 fx 그대로 쓰면 되니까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그죠? 근데 얘가 어떻게든 수렴했다는 거 아니야? 그죠? 알파 같은 걸로 수렴했다는 거잖아, 지금. K로. 그러면 이게 t가 5일 때 수렴, 뭐 5라고 할게, 그냥. 수렴을 하려면 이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죠. 어? 근데 여기가 완전 제곱이니까 얘도 완전 제곱이 있어야 되거든? 그러니까 fx 하나는 무조건 뭐여야 돼? X 플러스 3이어야 돼. 여기까지 이제 가요? 그 나머지 하나는 모르겠어. 그지? 갑자기 비디오 왜 꺼? 그죠? 그러고 나면 봐봐. 이렇게 약분. 그죠? 그리고선 0으로 보내. 아니, 마이너스 3을 넣어. 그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베타로 가고요. 마이너스 3 넣으면 얘는 0이죠. 왜냐하면 gx가 아까 이거였으니까 이게 fx였어요. 이게. 아, 이게 gx였어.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3은 0이고요. 그럼 얘는 그냥 gt의 제곱이니까 절대값 gt?
그럼 여기도 절대값 gt니까 2 절대값 gt야. 이 값으로 수정할 거 아니야. 걔가 k였대. 그럼 존재하는 거거든. 5 같은 거에서. 이해가요? 근데 마이너스 3에서 6에서 존재하지 않는다? 얘가 0이었다는 얘기네. 그죠? 따라서 g-3과 g6이 0이었다는 얘기고요. 어? 그러니까 gx는 0을 만족하는 EX는 마이너스 3이랑 6뿐이 없다는 거지. 뿐이 없다는 거. 더 이상 있으면 안 된다는 거야. x절편이. 아이씨. 다시. 그러니까 유리화해서 봤더니 계산이 이게 나와. 그럼 얘가 존재했다는 거잖아. 마이너스 3이랑 6 빼놓고. 그죠? 그 얘기는 뭐야? 얘에서 분모가 0이었다는 얘기지. 나머지 0이 아니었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이 gx라는 놈은 절편이 어디야? 마이너스 3이랑 6뿐이 없는 거야. 근데 지금 이 gx는 얘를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얘가 fx가. 얘는 3이라는 게 하나 밝혀줬고요. 이렇게 되거든. 그죠? 그러면 자, x가 0보다 작을 땐 누굴 그리냐면 x 플러스 3 fx를 그리고요. 여기는 x 플러스 a fx 마이너스 b를 그리라고 그랬는데 얘는 이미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내가 베타라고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3은 지나고요. 만약에 베타가 음수면 이렇게 되겠지. 이러면 말이 안 되죠? 여기가 베타면 왜? 이것뿐이 0 되는 게 없어야 되는데 음수 쪽에 하나 더 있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베타는 양수야. 일단 음수는 아니야. 이건 안 돼. 그렇다고 만약에 fx가 이게 베타가 양수야. 만약에 양수면 얘는요, 그래프가 얘들아 봐봐. <clears throat> 이 a는 양수라고 문제 줬거든. 얘도 양수야. 그러면 얘가 0 되는 값은 x가 양수 쪽에서 얘는 0이 될 수 없거든요. 그럼 얘가 0이 돼야 되니까 여기 6일 때 0이어야 되는데 이게 가요? 6일 때 0이라고 했죠 아까? 맞아요? 그럼 6,0을 지나가야 되는데 얘가 뭐냐면 얘가 평행이동한 거지. 평행이동을 생각해. 얘를 얼마큼 평행이동한 거야? 이 fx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쳐봐요. 이게 베타야. 아, 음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여기 양수라고 치자. 그럼 얘가 6만큼 이동한 거야. 그죠? 아, 6이 아니라 b만큼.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되죠. 지금 fx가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fx야 그림. 이게 베타였다고 쳐봐. 이게 fx야. 얘가 b만큼 평행이동이야. 근데 b가 맨 위에 뭐라고 되냐면 3보다 크다라고 돼 있거든. 그러니까 3 이상으로 움직인 거야. 실실 쪼개지 마. 딴 거 보고 있죠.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3이니까 저거 3 왜 줬냐 이거죠. 이렇게 이동하라는 얘기지. 여기가 마이너스 3 플러스 b. 그러니까 b는 6 이상, 3 이상이니까 여기보다 오른쪽으로 넘어오죠. 그럼 베타도 넘어오니까 베타 플러스 b. 옌병 교점이 두 개 생기잖아. 안 된다고. 그럼 뭐야? 베타는 여기 있어도 안 되고 여기 있으면 얘네 둘이 둘 다 건너오니까 안 되는 거야. 6만 0이어야 되는데. 그 얘기 뭐야? 베타는 0이었다는 얘기야. 아, 0이 아니라 미쳤어. 마이너스 3. 그러니까 fx는 얘도 x 플러스 3이었다는 얘기야. 좀 눈치깐 친구들이 있을 거야. 어? 그래야지 이 fx가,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아니고요. Fx를 그리면 이렇게 fx가 돼야지 얘가 이렇게 넘어왔을 때 많이 넘어왔겠죠. 이렇게 마이너스 3b 넘어왔을 때 교점이 하나고요. 걔가 6이었다는 얘기죠. 따라서 b는 몇이야? 9였다는 얘기예요. 9가 나온 거야. 그래서 이 함수 어떻게 그려진 거야? 그러면 이거 3중근짜리 이런 그림이에요. 아, 더럽게 어려워 지금. 그죠? 이런 그림이고요. 요거 세제곱. 그 다음에 얘는 뭐 평행이동해갖고 그렸겠죠. 근데 문제는 이렇게 그려졌겠지. 문제는 지금 A 구해야 되잖아. A는 이거 연속 안 쓰지 않았니? 연속? 맨 위에 내가 연속이라는 거 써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제 다 나왔어요. 아, GX는요. X 플러스 3의 세제곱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fx가 x 플러스 3의 제곱이었고 여기는 x 플러스 a, 그 다음에 여기가 fx 마이너스 b가 6, 9라고 그랬죠? 이거니까 이걸 여기다 넣으면 x 마이너스 9를 여기다 넣으면 x 마이너스 6의 제곱. 그죠? 요거였던 거야. 그럼 0 넣었을 때 같아야 되니까 0 넣으면 27은 0 넣으면 36a. 따라서 a도 나온 거죠. 36분의 27, 4분의 3. 아까 b는 9. 그죠? G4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G4는 여기다 넣는 거죠. 4 더하기 4분의 3. 4 여기다 넣으면 4의 제곱 16인가요? 그죠?
아, 아니구나, 제곱이. 맞나요? 4분의 19 곱하기 4니까 19가 정답. 자, 마지막은 이런 문제. 진짜 어려웠던 문제죠. 그죠? 아, 정말 예전 선생님이 22년 강의했지만 요즘에 나오는 킬러들 문제 있잖아. 평가원에서 내는 수능도 마찬가지고요. 듣도 보도 못한 문제야. 그죠? 이런 조건 선생님은 기출문제집 본 적이 없어요. 그죠? 자, 막 계산이 복잡하고 이런 건 아닌데 아이디어를 내는 게 쉽지가 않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끝.